제가 여기는 빌드업이 좀 길거든요.
<laughs>
<laughs>
마이크 좀 끌게요. 본인이 풀어봐요.
제가 중학교 때 프라하를 왔었는데요. 그때는 중학생이랑 엄마 아빠랑 같이 갔단 말이죠?
와, 얘 갑자기 신난 거 봐.
<laughs>
<laughs> 야, 갑자기 신난 거 봐. 와, 신난 거 봐.
엄마 아빠랑 갔었어가지고 그때는 약간 순수한 척하느라고 아무 이렇게 눈길도 안 주고 몰래 힐끗힐끗 훔쳐봤던 곳이 있거든요. 프라하 시내 한복판에 그 정확한 명칭으로 야스 머신 뮤지엄이 있어요. <laughs> 그걸 제가 중학교 때 딱 와서 보고 나서 아, 여기? 나 어른이 되고 나서 이곳을 또 온다면 무조건 또 한 번 와야겠다 해가지고 그걸 지금 나 24살이니까 몇 년, 한 8년, 9년 동안 궁금해했던 그런 <laughs> 곳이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다시 왔잖아요. 여름이한테 아주 간곡하게 부탁을 했죠. 이 박물관은 내가 8년 전부터 너무나도 가고 싶었던 곳이고 프라하에 와서 꼭 여기를 가고 조랑하지 않는다면 나의 이 한이 풀리지 않겠다 해가지고 doing 쭈쭈스를 <laughs> 하러 야스 머신 박물관을 둘이 무려 입장료도 한 20유로씩 내고 들어갔어요. 다 했어요.
와, 근데 갑자기 풀리는 거 뭐예요? 입 개 풀리네. <laughs> 왜 이런 얘기할 때만 풀려요? 사람들이 오해하게.
이런 거 말할 때 정상적으로 돌아오는 거 개 열받네요.
갑자기 왜 여기서 능지가 상승하시는 거예요? 갑자기 왜 이렇게 잘 풀어요, 썰을? 저는 심지어 아까 썰 풀 때 여기 기억도 안 나가지고 그냥 제외됐거든요? <laughs>
헐! 고래를 몰랐겠구나!
예스 박물관은 뭐가 있고 어땠나요?
네, 기억도 안 나서 삭제된 부분이었거든요?
그 안에 뭐가 있었냐면 일단 들어가자마자 굉장히 자극적인 사진들이 있었어요.
네네.
정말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것 의외로 너무 적나라하게 다
맞아. 아니,
혹시 여행이 재미없었니?
보여줘가지고.
흥미있던 주제 나오니깐 말 빨라지는 거 뭐임.
처음에 들어갈 때는 이제 제가 이제 그 브이로그 올리겠다고 카메라 들고 갔잖아요.
<laughs> 맞아.
네, 근데 이제 결이랑 저랑 고민을 했어요. 저희 원래 스타벅스에 앉아가지고 어딜 갈지 자유시간이 몇 분 안 남았는데. 근데 이제 결이가 그러는 거야. 우리 유튜브 각을 위해서라도 이 섹스 박물관을 가자는 거야. <laughs>
정확히 말하면 색수 머신 박물관이에요.
섹스 머신 박물관을 가자는 거야. 그러면 유튜브 썸네일도 자극적으로 뽑을 수 있다고. 그래서 내가 그래서 그래 그럼 오케이 하는 장면도 이 브이로그에 있어요.
응.
그래가지고 제가 그래서 갔습니다. 그래서 카메라를 켜고 들어갔는데 도저히 쓸 수 있는 영상이 없어요. 다 나체 사진이 막.
나체 사진이 벽에 막 걸려 있고.
막 화보처럼 찍은 나체 사진도 아니고 정말 <laughs> 그 부위를 이렇게 갖다 대고 카메라 이렇게 갖다 대고 자 김치하세요.
아 이 <laughs>
하나 둘 셋 부잉 쭈쭈 이렇게 찍은 사진들이 왕창이어가지고.
그러니까 그냥 <laughs> 와 네 진짜 돌아왔네요 김한결.
<laughs>
여기 썰은 기가 막히게 잘 푸네요. <laughs> 진짜 진짜 잘 푸네요. 계속 풀어보시죠.
그래서 근데 생각보다 저희가 뭐랄까 야 너무 야해 막 이러면서 볼 것 같았는데 뭐랄까 좀 숙연해졌어요 들어가선.
야하기보단 그게 아니라 좀 무섭지 않았어요? <laughs>
<laughs> 아니 이게 된다고? <laughs> 이게 된다고?
아니 진짜 무슨 막 이상한 막 돌아가는 <laughs> 이 머신들이 있는 거다 보니까 아 진짜 무서웠어요 그냥.
아니 이걸 쓸 수 있다고? <laughs> 맞아 진짜 이렇게까지 된다고?
공포가.
이렇게까지 한다고? 막 이러면서 봤었어가지고
예. 아 좀 공포가 조금 더 많았고 약간 진짜 숙연해졌습니다 저희 나올 때는.
좀 무서운 박물관이었어요. 그리고 심지어 마지막에 영화도 있었잖아요.
맞아요. <laughs>
<laughs> 마지막에 나올 때 안에 시네마가
와 그런 건 기가 막히게 기억을 잘하네.
있었어요. 저희 근데 끝까지 다 본 건 아니었고 이제 어떤 남자가 이제 메이드 여자 치마를 이렇게 들치면서 flirting하면서 응 빵댕이 하면서 엉덩이 탁탁 치면서 막 그러다가 여자가 아니 내 엉덩이 왜 때려?
예. 맞아요.
저리 가 해서 이렇게 차이는 그것까지만 보고 왔었어요.
왜 이렇게 열심히 봤어요? 그런 내용이었어요? 아니 아까 썰들을 좀 그렇게 좀 푸시지. 아니
그런 박물관이었답니다.
저랑 여행하는 건 재미없었고 그 백수 머신 박물관만 재밌었던 거예요?
<laughs> 무슨 소리예요?
아니 디테일이 살아있잖아요. 아니 그리고 프라하에서 제일 중요한 썰은 그런 게 아니라 우리 그냥 프라하에서 사진 찍고 뭐 병맥주 들고 뭐 이런 거지 어떻게 그 이거를 이렇게 상세하게.
<laughs>
<laughs>
여름이님과 함께했기 때문에 야수 머신 박물관도 즐거웠다.
<laughs> 그 발언 너무 이상한 거 알아요?
<laughs>
<laughs> 아니 이 발언 텍스트로 쓰면 되게 이상한 발언인 거 알아요?
아니 근데 솔직히 님들 길 가다가 야수 머신 박물관이 있어. 근데 한국도 아니야.
진짜 흥미진진해요.
어딘가에서 날 보고 내 그 평판을 해칠 그럴 일도 없어.
야스머신박물관에서 더 기억나는 거 없으세요?
그러면 여러분들도 솔직히 못 참았을 거잖아요. 그쵸? 무조건이죠.
이미 근데 이미 갔다고 밝힌 순간 평판은 상관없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
<laughs> 저한테 허락을 받는 순간부터. <laughs>
아무튼 재밌었다. 그쵸 그쵸.
재밌었다. 자 그리고.